주말 동안 벚꽃 구경 다들 하셨나요? 오늘과 내일 사이 비가 내리면서 꽃잎들이 나더러 마지막까지 봐달라는 듯이 꽃비를 뿌릴 것으로 예상돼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. 오늘 배워볼 우리말은 첫 번째, 꽃비인데요. 꽃잎이 비가 내리듯 가볍게 흩뿌려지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고요. 반대로 비가 꽃잎처럼 가볍게 흩뿌리듯이 내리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 우리말은 나더러 할 때 더럽니다. 어떤 행동이 미치는 대상을 나타내는 격조사인데요. 누구한테, 누구에게, 누구 보고로 대신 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날더러가 아닌 나더러라는 점입니다. 혼동하기 쉬운데요. 날이 아닌 나와 결합된 말이기 때문이고요. 너더러 역시 널더러는 잘못된 말입니다. 더러와 관련된 속담도 알아보면 가랑잎이 솔잎더러 바스락거린다고 한다. 이 말은 더 바스락거리는 가랑잎이 솔잎더러 바스락거린다고 나무란다라는 뜻으로 자기의 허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남의 허물만 나무라는 경우에 쓰는 말입니다. 그럼 오늘 배워본 꽃비 한 번 더 내용 확인해 보면서 우리말 날씨 마치겠습니다.